예슈아티 레파나에 레샤베야.
어, 믿을 수가 없어. 내가 죽기 전에 이런 세상을 보게 되, 되다니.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이 거리에 크리스마스 트리와 불빛과 캐롤로 떠들썩했었는데 이제 이렇게 하누카의 장식들과 하누키아의 불빛과 하누카를 기념하는 노랫소리로 가득한 세상이 되었어. 아줌마들 믿겨지시는가? 지금 이런 상황이 믿겨지냔 말이야. 정말 이러다가 우리가 그토록 바라던 하나님의 나라 메시아 왕국도 순식간에 임하게 되는 것이 아닐까. <laughs> 정말 놀라운 일이야. 어, 이건 뭐지? 나영. 어, 이나영. 어, 나영이? 어, 나영아! 아, 나영아!
할머니, 아주머니 안녕하세요. 아침은 드셨어요?
아이고, 나영이는 밥은 먹었냐?
나영이는 오늘 또 거기 서점에 알바하러 가나?
네, 이거 마저 널고 얼른 가야죠.
고생이 많아. 거기서 또 누가 힘들게 하면 이 아줌마한테 말해. 아줌마가 혼내줄게.
감사합니다, 아주머니.
아, 엉망이 엉망. 야, 빨리 와. 빨리 가고 있습니다. 아, 어리버리해가지고 있어. 빨리 처리 안 해? 죄송합니다. 바빠 죽겠네. 야, 빨리 추스리고 빨리 배달 갔다 와. 아, 예, 알겠습니다.
아유, 아유, 목사님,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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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이 많아요.
아, 어리버리해가지고.
아유, 아이, 아이, 있어봐.
아,
내가 귤 하나 줄게.
아, 아유, 뭐, 빨리 가요.
아유, 하나만 가질게.
아, 사장님 기다리셔가지고. 아유, 오케이.
알겠어요. 아유, 그래요, 고생해요.
감사합니다. 끝냈어?
네, 끝났습니다.
어, 나머지 일 봐.
아, 근데 사장님,
왜 할 말 있어?
저 지난달 월급이 아직 안,
나 바쁘다고 했잖아, 그치?
네.
일단 기다려, 기다려.
언제까지?
아, 진짜 짜증나게. 네가 말 안 해도 내가 다 알아서 줄 거라고. 어? 내가 바쁘다고 했잖아. 생각 좀 하자, 생각 좀. 지금 그런 말 해야 돼? 자, 할 거 많으니까 일단 따라오기나 해. 빨리, 빨리.
네.
아이고, 아이 저 청년은 어쩌다 저런 악덕 사장 아래서 일을 하게 됐대? 아, 아 듣자 하니까 저기 먼 지방에서 왔대요. 아휴, 멀리까지 와서 고생이 많네. 아유.
그러게요. 저 못된 사장. 하나님 무서운 줄도 모르고 어쩜 저렇게 못됐을까. 사정 있더라도 좀 들어주지.
아우, 추워라. 여러분 춥죠? 예, 이번 겨울은 유독 추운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 그 하누카의 온기로 우리 마음은 되게 따뜻해지는 것 같아요. 예, 요즘 많은 변화가 있다죠?
그러게요, 아저씨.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이곳이 크리스마스 트리가 가득했는데 이제는 하누카 불빛이 별처럼 빛나고 하누카 캐롤이 여기저기 울려 퍼지네요. 아, 맞다. 할아버지.
어, 어.
할아버지가 하누카 역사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신다고 하셨죠?
어, 어,
그 이야기 좀 같이 나눠주세요.
어, 그, 그럴까? 아, 다들 모여, 모여, 모여. 아, 아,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이천백팔십오 년 전, 그러니까 기원전 백이십, 우리 목사님 오 년이라고 그랬지? 오 년경에 이스라엘의 그 예루살렘에서 큰 전쟁이 있었어. 그 유대인들과 헬라인 간의 큰 전쟁이 있었는데 헬라의 왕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가 그 예루살렘 성전을 빼앗고 그곳에 그 제단에 제우스 신, 제우스 신상을 세우고 제단에 돼지피를 뿌려서 하나님을 모욕했던 거야. 뿐만 아니라 유대인들에게 할례를 금지시키고 토라 공부를 금지시켜서 히브리적 유산을 다 잃어버릴 위기에 처했던 것이지. 그때 맛다디아스의 아들 유다 마카비가 용감하게 일어나서 싸우기 시작했던 거야. 이 마카비란 이 쇠망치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이름이야. 이 마카비가 유대인과 힘을 합쳐서 이 헬라 왕들을 무찌르고 어, 예루살렘 성전을 삼 년만 다시 되찾는 큰 승리를 거두게 되었던 거야. 바루카시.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었어. 그렇게 어렵게 성전을 되찾았는데 성전을 봉헌해야 될 기름이 없었던 거야. 근데 하나님께서는 팔 일 동안이나 그 성전 메노라의 등불이 꺼지지 않게 하심으로써 여전히 이스라엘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셨던 것이지. <laughs> 이렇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유대인들의 그 싸움과 피 흘림으로 지켜낸 이스라엘, 이 예루살렘 성전을 그 기념하는 마음으로 그때부터 하누카 절기를 지키게 되었던 거란다. 그래서 하누카란 성전을 봉헌한다 해서 봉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이지. 근데 그, 그 뭐야 그 신약 성경에는 그 한글 번역에는 수전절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고 있어요. 그래서 그 예수님께서도 예수님께서도 하누카 절기를 지키셨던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이 하누카란 단지 유대인만 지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이스라엘 적부심 받은 사람이라면 누구나 이 절기를 지키면서 그때 우리에게 큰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을 해야 되는 것이었지. 그래서 봐라, 이렇게 우리가 온 세상에 하누카 절기를 지키게 되었던 거란다.
우와, 역시 아니 나는 하나님이 이스라엘만 사랑하시는 줄 알았는데 아유, 온 열방을 위해서까지 이렇게 하신 거야. 아니 그러고 보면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왜곡해서 알았던 게 너무 많은 것 같아, 그죠? 그래도 우리가 이 시간들을 이렇게 보내고 아, 이런 이야기를 또 들으니까 아이, 더 마음에 와닿네요.
맞아요, 할아버지.
<laughs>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
바루카셰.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여전히 척박하기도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하누카 절기를 지킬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너무 신나잖아요. 스프가니아도 먹고 하누카 캐럴도 부르고.
아유, 내가 갑자기 이런 말해서 미안하지만 이렇게 좋은 세상에 왔는데도 뉴스를 보니 문정부는 백신을 맞아라, 부스터샷을 맞아라 이런 말을 하고 있으니 도대체 국민을 뭘로 하는 건지 가슴이 터져요, 터져.
아유, 저도 그 뉴스 봤어요. 그렇지만 위기가 기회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은 이럴 때일수록 더 강해지잖아요. 오늘 저희 빵집에 스프가니오트가 정말 맛있게 됐어요. 다들 시간 되실 때 오셔서 꼭 시식하고 가세요. 모두 힘내세요. 하작하자!
그렇지, 그렇지. 너 정말 정말 그 나라를 위해서, 열방을 위해서 기도의 끈을 놓지 않고 정말 빛의 군대처럼 당당하게 달려나가야지. <laughs> 근데 다들 뭐하고 있나? 일하러 가야지 뭐하고 있어? 다 일하러 가라고, 일하러 가라고. 엿새 동안에 힘써 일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지 않으셨나? 다 가라고, 다 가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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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이구. <laughs> 아이고, 도와주니까 참말로 좋구만.
좋으니까 도와주는 거예요.
나오미 뜻이 내가 참말로 편해. 고마워.
네.
<laughs> 아유, 요즘에는 무슨 이렇게 빨래가 막. 아유, 왜? 오늘 쉬는 날이요?
네.
음. 아이, 근데 왜 이렇게 빨래가 이런다냐? 응? 빨아도 빨아도 누려. 응? 아이, 참. 아유, 참 이상해. 아유, 밥은 먹고 다, 밥은 먹고 다니는겨?
네.
음.
나영아, 어디 아프니?
음.
괜찮아? 응? 왜, 왜, 왜 그래, 왜 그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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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
아이고, 아이고, 왜 이리야? 아이고, 이게 무슨 일이야?
와보세요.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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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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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아이고, 왜 이런디야? 일로 와. 아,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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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무슨 일이야? 응? 아이고, 얼마나 살기 힘든 세상이요. 괜찮아. 여기 아무도 없으니까 울고 싶으면 마음껏 울어. 응? 아이고, 그래.
어제요.
응.
사장이 멀쩡히 일하던 언니를 잘랐어요.
그래요.
그래서 제가 한마디 했거든요.
응. 응.
그랬더니 이스라엘 탄핵 만나는 예수쟁이는 나서지도 말라면서 창고에 가서 책 먼지나 털래요.
아이고. 응. 아이고.
그래서 싫다고 하고 그냥 관두겠다고 했어요.
어. 아이고, 그래.
아니, 뭐 그딴 것들이 다 있어?
그래, 그래.
나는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공장생활 시작했다. 샤밧하고 절기도 못 지키게 하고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이쿠야, 삼 교대도 아니고 이 교대로 돌리는 공장에서 매일 밤 커피 쏟아가면서 그렇게 일했어. 괜찮아, 나영아?
빨래가 바람에 제복을 맡기는 것처럼 우리의 삶도 주님께 맡기는 거야.
그래. 아이고,
시간이 흘러 흘러 빨래가 마르는 것처럼 슬픈 네 눈물도 마를 거야. 자, 힘을 내.
아이고, 아이고, 더 우네, 더 울어. 나영아, 나도 나영이처럼 슬플 때 요렇게 빨래를 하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한숨이 푹 하고 나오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아닌가. 빨래하듯이 요렇게 몸과 마음을 날마다 빨다 보면 아니 나도 모르게 힘이 생기고 소망이 넘치는 거예요. <laughs> 울지 마라.
빨래가 바람에 제 몸을 맡기는 것처럼 우리의 삶도 주님께 맡기는 거야. 시간이 흘러 흘러 빨래가 마르는 것처럼 슬픈 네 눈물도 마를 거야. 자, 힘을 내.
억울하고요.
아이고.
화가 막 나고요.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예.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돼요?
슬픔도 억울함도 같이 녹여서 빠는 거야.
봐봐.
손으로 움직이고 발로 밟다 보면 힘이 생기지. 깨끗해지고 찬란한 빛이 나는 나를 걸치고 하고 싶은 말 다시 한번 하는 거야.
어서
사방은 카메라 쉴 새 없이 이랬죠. 퉁퉁 부은 두 다리 외면한 지 오래 정신없이 흘러간 시간들 뭐라고 살았는지 뭘 위해 살았는지 잘 모르겠어요. 뭘 해야 할지 모를 만큼 슬플 때 난 기도를 해. 주의 돌아볼 때 주께 순종할 때 우리 삶이 정결하게 빛으로 일어나 사랑이 남아있는 우리 돌아보지. 살아갈 힘이 남아있는 우리 돌아보지. 빨래가 바람에 제 몸을 맡기는 것처럼 우리의 삶도 주님께 맡기는 거야. 깨끗해지고 잘 말려서 빛이 나는 나를 걸치고 하고 싶은 일 하는 거야.
나는 마카비 군대처럼 빛으로 일어날 거야. 나는 메시아와 함께서 영원히 살 거야.
나는 지치지 않을 거야. 빛을 향해 빛을 향해 어서.
우리 다 같이 하누카 축제를 다 나와.
빛을 향해 나아가요. 마카비의 군대처럼 빛을 향해 나아가요. 마카비의 군대처럼 언제 어디서나
우리 화제 삼십오 년 돌아온 하누카의 축제, 거리 곳곳에 하누카의 불빛. 삶에 지친 우린 잊을 때가 많았죠. 마카비 군대와 유대인들의 희생을 기억합니다.
칠백팔십오 년 전 예루살렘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어떻게 다 잊을 수가 있나. 근데 꺼지지 않았던 불빛도.
화제 이십오 년 돌아온 겨울, 높은 트리 화려한 불빛, 거리들에 빨간 모자 산타 루돌프와 함께한 겨울이었지. 그런 것들은 버리고 와요. 버리고 버려도 여전히 우리 삶 속 남아있지만 새롭게 채워갈 것도 함께 들어갑니다.
물론 화제 이십오 년 첫 번째 사랑, 내가 들었던 말 돈 없다 조용해라 빨리 해라. 내가 배운 말 아파요 돈 줘요 때리지.
마세요. 그리고 사랑해요. 진리를 알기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을 보냈나요? 그대 눈물, 그대 웃음이 담긴 사랑 새겨질 방 찾아 떠돈 시간 얼마나 되나요? 우리 모두 여기 살아온 시간만큼 살아갈 시간들 묻혀 묻어졌던 진리, 주님 원하시는 나라 다시 꾸어요, 다시 이뤄요. 올라가 제열에 당신의 꿈 아직 그대로인가요? 주님 다시 오셔 이루시는 나라, 잃어버린 꿈 어디 어느 방에 두고 왔나요?
강주의 토바!
흔들리다 떨어진 우리의 일상이지만 당신의 젖은 마음 말려주에 넣어요. 바람이 우릴 말려줄 거예요. 당신의 아픈 마음 꾹 짜서 널어요. 우리가 향기나게 새고시죠. 당신의 아픈 마음 털털 털어서 널어요. 주님이 만져주시죠. 완전한 올자나 주님이 주님이 이뤄가시죠. 주님이 이뤄가시죠.
저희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 하나, 하나, 둘, 셋 하면 찍는 거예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